너무 <laughs> 재밌었어요. 어렵기는 했어요. 사실 매일 누군가를 해주다가 내가 이렇게 또 상대가 되다 보니까 <laughs> 쉽지 않구나. 지금까지 하신 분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하셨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laughs> 상현센터 정말 날로 날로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쭉쭉 번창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그래도 동래형을 수원에서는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해서 저도 이게 참여하게 된 거라 뿌듯합니다.
굉장히 낯설고 어색하고요. <laughs> 민망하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뭐 어디 가서 홍보할 데도 없고 사실 되게 막막한데 이런 기회를 주시니까 좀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고요. 용기도 생기고 그러네요.
친절하게 사진서부터 동영상 찍는 우리 기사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발전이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전문가분들이어가지고 사실은 프로필 사진 찍을 때 굉장히 좀 편안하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쑥스럽기는 했는데 워낙 전문가분들이어서 되게 이렇게 막 끌어내시더라고요. 없는 나의 에너지, 없는 나의 것들을 끄집어내는 게 되게 신기하고 그리고 좋았어요. 너무 기대가 돼요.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들이 좀 나름대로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활기를 돋게 해줘서 감사드립니다. 계속 이런 자리가 마련이 돼서 사회적 기업에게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폭망. <laughs> 늘 새롭습니다. 늘 리셋. 늘 못해요. <laughs> 진짜.
이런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홍보라는 것이 진짜 또 그 못지않게 중요한 부분이 되다 보니까 요번에 이게 우리가 이제 상세 페이지를 지금 작성하고 페이스북이라든가 많은 인스타라든가 그런 거 활용해서 값진 같은 그런 보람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너무, 너무 오늘 떨리고 설레이고 했지만 이렇게 끝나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 여러 가지로 회사 소개도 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그리고 아까 그 그립 라이브 방송도 하면서 우리 물건도 소개하고 이렇게 해갖고 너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사경센터한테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사회적 기업을 대외적으로 많은 홍보를 하고 또 사회적 기업도 충분한 중소기업과 경쟁력을 갖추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많이 홍보시켜 주는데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저희 회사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 연예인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우, 제가 이런 걸 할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훌륭합니다. 수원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아, 이렇게 멋있어졌어요. 우리 김승일 센터장님도 그렇고 우리 양차민 대표님 너무 센스 있으시고 사고력 좋으시고 이해력 좋으시고 준비성 철저해서 편안하게 즐겁게 잘하고 갑니다.
우선은 저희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센터에서 이런 활동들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홍보에 약한 사회적 경제 기업들에게 홍보의 기회도 주시고 생각지도 않은 라방도 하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라방을 해봤다는 그것만으로도 저희 선생님들한테 제가 계속 푸시하고 있었는데 전혀 이것과는 거리가 먼 세상에 사는 사람처럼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에 이 라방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이 라방을 통해서 스스로 저희도 저희 팀에서도 셀프 라방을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굉장히 잘 준비해 주셔가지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재밌게 마쳤습니다. 예쁘게 나오기만 바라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랜만에 포즈 잡아보니까 너무 좋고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이런 활동들이 없었잖아요. 좀 침체되었다가 뭐 사람도 좀 만나고 뭔가 움직여지는 것 같고, 네, 뭔가 생동감 있고 좋아요. 사회적 경제 화이팅.
아, 너무 좋죠, 뭐. <laughs> 이렇게 홍보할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기회가 주어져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